같다연의 드러머 김상일입니다. 자, 오늘은 16비트 스트로크 한 마디에 32분씩 하나씩 더 추가를 해서 fill-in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좀 새로운 패턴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16비트 스트로크는 각 한 박에 4개씩 4번을 치는 거죠. 아레라레라레라 이렇게 된 패턴인데, 자, 각 한 박 4번 치는 거에다가 한 타를 더 추가를 해서 32분이 이제 추가를 시키는 거죠. 아레라레라레라 알라레라레 알라레라 이렇게 되는 거죠. 아레라레인데 알라레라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. 네, 우선 이 스트로크를 먼저 익히시면 이제 악기별로 옮겨가게 되면 굉장히 많은 소리들이 만들어지거든요. 예를 들어서 자, 이렇게 할 수 있겠죠? 또는 뭐 이렇게 활용했을 수도 있고 다양한 패턴의 소리를 만들 수가 있는데, 이제 얘만 쓰면 좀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알라레라 이 한 박이랑 그 뒤에는 원래 16비트 한 박 얘를 섞어서 이렇게 두 박을 만들면 이렇게 되겠죠? 알라레 한 박, 아레라 이렇게 되겠죠. 예, 이게 이제 소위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뭐 그런 패턴이 있죠. 예, 이렇게 해서 두 박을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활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예, 그래서 뭐 한 박만 써도 돼요. 그렇죠? 그래서 쿵치, 차치, 쿵치 이렇게 한 박만 써도 사용할 수도 있고, 예, 두 박을 쓰면 쿵, 그렇죠? 이렇게 이제 반마디 가지고 fill-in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. 네. 자, 근데 이제 이런 패턴은 첫 박을 이제 베이스로 응용하게 되면 훨씬 더 다양한 이제 패턴의 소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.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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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R을 베이스로 하면, 그렇죠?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. 네. 혹은 이렇게 당겨오면 다양하게 이제 탐을 활용해서 쓸 수 있는 패턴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. 그런 패턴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금방 배운 걸 그냥 평범하게 자, 이렇게 만약에 스네어와 탐 안으로 사용한다고 하면 1, 2, 3, 반마디 하나, 반마디 뭉치 반마디. 자, 이런 이제 좀 평소와 다른 이제 이런 소리가 삽입돼서 이제 조금 더 재밌는 이제 fill-in이 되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이제 따라오셨으면, 자, 베이스 첨가된 부분을 가지고 이제 탐하고 스네어 드럼과 이렇게 막 combination을 만들어 보는 거죠. 그렇죠? 혹은 그죠? 예. 자, 그렇게 만들 수 있으면 이제 아까 했던 RLRL, 자, 이런 패턴이 이제 많이 쓰이는 이렇게 반마디죠? 한마디. 네. 이렇게 이제 조금 이제 변화된 그런 소리가 이제 우리가 해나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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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 이 32분이 들어가는 요 스트로크를 먼저 잘 여러분들이 익히셔야 되겠죠. R, L, R, L인데 R, L, R, L.
네. 이 패턴을 익히시고 나면 그걸 가지고 이렇게 뒤에 쓰시고 첫 박을 베이스 만들어서 또 쓸 수 있고, 또 각기 악기별로 네, 이렇게 별도로 또 사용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 한 박을 뒤에 사연음 원래 섞어서 쓰게 되면 알라레라레라레라레 이렇게 이제 뭐라 그랬죠 아까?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그랬죠? 네, 그러면 이제 각기 악기별로 이렇게 활용될 수 있겠죠. 1, 2. 자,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활용을 해서 우리가 탐으로 막 옮겨갈 수 있는 이제 이런 패턴이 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조금 더 이제 활용이 되면, 그죠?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, 그죠? 네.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, 네. 16비트 스트로크 안에다가 한 타를 더 추가해서 32분을 만들었어요. 그죠? 아래, 아래에다. 자, 이걸 가지고 뭐 이렇게 베이스도 만들기도 하고, 또 탐끼리 만들기도 하고, 네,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, 두 번째, 여기다가 사연음을 추가해서, 네, 추가해서 혹은 또 이렇게 이런 다양한 이제 패턴의 그 fill-in과 뭐 combination 이런 것들이 이제 화려하게 쓰이는 패턴의 기본적인 과정이 바로 RR에 32분음이 들어간 이런 패턴이라는 거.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연주하시는데 재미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